여보세요? 사장님께 전화 좀 바꿔 주시겠어요?
죄송합니다만 지금은 회의 중입니다. 나중에 다시 전화해 주시겠어요?
지효 씨, 내일 거래처에 전화할 수 있어요?
내일 오전은 바빠서 못 해요. 오후에는 할 수 있어요.
그럼 내일 오후에 전화해 주세요. 지효 씨, 어제 거래처에 전화했죠?
네, 했어요. 나중에 밥 사주세요.
알았어요. 그럼 오늘 퇴근하고 밥 먹으러 갈까요?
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갈 수 없어요. 나중에 갑시다.
여보세요? 사장님께 전화 좀 바꿔 주시겠어요?
죄송합니다만 지금은 회의 중입니다. 나중에 다시 전화해 주시겠어요?
지효 씨, 내일 거래처에 전화할 수 있어요?
내일 오전은 바빠서 못 해요. 오후에는 할 수 있어요.
그럼 내일 오후에 전화해 주세요. 지효 씨, 어제 거래처에 전화했죠?
네, 했어요. 나중에 밥 사주세요.
알았어요. 그럼 오늘 퇴근하고 밥 먹으러 갈까요?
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갈 수 없어요. 나중에 갑시다.
여보세요? 사장님께 전화 좀 바꿔 주시겠어요?
죄송합니다만 지금은 회의 중입니다. 나중에 다시 전화해 주시겠어요?
지효 씨, 내일 거래처에 전화할 수 있어요?
내일 오전은 바빠서 못 해요. 오후에는 할 수 있어요.
그럼 내일 오후에 전화해 주세요. 지효 씨, 어제 거래처에 전화했죠?
네, 했어요. 나중에 밥 사주세요.
알았어요. 그럼 오늘 퇴근하고 밥 먹으러 갈까요?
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갈 수 없어요. 나중에 갑시다.